안녕하세요. 오늘도 방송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했던 마인크래프트 해요. 마인크래프트에서 이번에는요, 바로 음, 뭘 하나는요, 이, 이 편이다. 바로 이 편이에요. 무슨 이 편이냐면 집 짓기 이 편이에요. 일단은 뭐가 필요하냐면요, 어, 여기, 여기에서 어, 심침작돌 말고 심찬 이거 이거 지금 브이로그 집을 보여줘야겠다. 응? 원래 오늘은 이게 짓기가 아니라 사실은 바로 롤러코스터 지우기입니다. 자, 롤러코스터 지우기는 간단합니다. 그리고 오래 걸리는데요. 어, 엄청나게 오래 걸린 시간에 redstone 블럭에 어, 이렇게 많은 블럭들이 필요해요. 우와, 이거 봐요. 이게 엄청 빠른 레일이잖아요. 바, 이것도 엄청 빠른 레일이에요. 아, 자, 여기까지 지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엔요, 아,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아, 까먹었네 말을. 뚜뚜뚜뚜뚜뚜뚜. 이 네 개 설치하고 그 다음에는요, 바로 이걸 할게요. 지그재그 지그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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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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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넌 무슨 벌레가 있었어요. 귀짬이네요. 와, 아, 이미 잡았어 넌. 응, 귀, 저 핸드폰을 하고 있거든요. 밖에서 해요. 또 밖에서고요. 아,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이거 엄청 신기하죠? 제가 마인크래프트에 마인크래프트 건축물과거든요. 마인크래프트 나중에 마, 나중에 마인크래프트 동굴 탐험에서 음 엔더 동굴 탐험에서 막 막, <clears throat> 막 컨, 음, 막, 막 좀비들이랑 싸우고 엔더, 엔더 드래곤까지 죽이고 그 다음에 오버월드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깨, 깨는 그런 유튜브를 할게요. 그러면 조회수가 많, 많지 않을까요? 음, 오늘은 인앤아웃 버거를 먹고도 가요. 오늘은 인앤아웃 버거 간대요. 이따가는 엄청나게 완성될 거예요. 일단은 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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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 레일. 아, 마인크래프트 레일, 레일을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이렇게 하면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좋겠어요. 이거, 이거 가다가 윙 가다가 아, 미국 사람 또 왔네. 아, 지럽네. 아, 친구 뭐지, 이 친구들. 아, 자꾸 왜 비가 내려? 뭐니? 아, 이거 때문에 <laughs> 못하는 거구나. 설정. 뭐니? 버그가 걸렸어? 아, 됐네, 분명히. 아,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아, 버그 걸렸지. 음, 이렇게만에 지어도. 근데 어제는 이따가 어 레인보우 프렌 아니 아 뭐였더라? 반반의 유치원 반반 유치원 해본다 그랬잖아요. 근데 너무 너무 어려워가지고 오늘 하기로 했어요. 근데 오늘은 오늘은 이 일 편, 이 편을 준비할게요. 막 나눠져 있잖아요. 나눠져 있- 아, 말을 제대로 못하네 내가. 참난 영상 찍은 데만 그러는 거. 아, 실화냐? 실화냐? 실화. 실화? 실화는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실화. 나 실화. 아, 아, 참나 어이가 없는 게임이에요. 반반 유치원도요.
뚜뚜뚜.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지우, 지우고 싶어요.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clears throat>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롤러, 롤러코스터, 롤러. 아, 자꾸 왜 지냐고. 뭐야. 아, 하나도 안 보이네. 제가 밖에 나가기 때문에, 바깥, 바깥에, 밖에 나가기 때문에 핸드폰이 어두워요. 하필 또 왜 아침, 안 돼. 하필 또 밤이니까 그래. 참나. 응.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지우기는 이만큼, 이만큼만 할게요. 이만큼만 해요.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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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이만큼 하고, <clears throat> 이따면은 더 재밌는 롤러코스터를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노래도 갖고 올 거예요. 만약에 마인, 마인크래프트 서바이벌이 원하시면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 눌러주면 어, 시청자가 원하는 서바이벌은 안 합니다. 오케이? 서, 오케이? 알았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저 영어 잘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저와 저, 저, 저가 저는 영어도 약간 잘하거든요. 우리 아빠가 더 잘한대요. 이렇게 끊겠습니다. 테일 루피랑 비터기를 또한 제스터님 구독, 좋아요, Thank you. Bye.